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서화당입니다.
네, 선생님. 저희가 이 4월생 그리고 5월생 분들의 운세를 알아보고 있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또 말띠 분들입니다. 그래서 예, 말띠 분들 제 주변에도 말띠가 많아서 사실 선생님 워낙 운세를 잘 봐주시니까 말띠 분들 운세가 굉장히 궁금한데 역시 또 금전운, 또 그리고 애정운, 건강운 이렇게 봐야겠죠?
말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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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금전운부터 좀 시작해볼까 하는데,
금전운도 금전운이지만 우리 임인년 호랑이 해예요. 또 4월달, 5월달 말띠신 분들 중에서 애경사가 같이 치고 들어와요.
애경사라는 게 정확히 어떤
좋은 일도 있으면 나쁜 일도 따라 들어온다. 또 나쁜 일이 있으면 또 좋은 일도 따라 들어온다.
그게 동시에 벌어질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가 그렇죠. 예.
아, 네.
그래서 뭐 4월달이신 분들, 5월달이신 분들, 4월달이 안 좋았는데 5월달에 좋은 소식이 온다다던가, 4월달이 좋았는데 5월달에 좋은 소식이 또 안 좋은 소식이 들어온다다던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거 이제 우리가 좋은 거는 경사, 나쁜 거는 애사라 그러잖아요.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애경사가 같이 들어와.
아, 이게 그러면은 뭐 완전 좋다고만은 할 수가 없겠는데.
그러죠. 왜냐면은 또 내가 표현하고 싶은 게, 금은 불로 인해서 녹잖아.
네. 그쵸.
그러죠. 그리고 불은 또 무엇인가를 태워야 되고 만들어야 되잖아.
그쵸. 네.
그래서 금이 불 속에 들어가면 녹게 되고 불이 금을 녹인다는 소리야.
네.
예.
아, 네.
그래서 이제 말띠시면서도 4월달, 5월달이신 분들이 그래서 좋은 일과 나쁜 일이 같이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요.
네. 네.
너무 또 나쁜 일이 있다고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또 너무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좋은 일에 너무 기뻐하지 말라라는 말이야.
네.
<laughs>
그 호사다마라는 말이 생각이 나는데, 딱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따라 들어오고 그런 거를 좀 유의를 하셔야겠네요, 말띠분들은.
그렇죠. 네. 예. 네.
아, 알겠습니다. 일단 금전적으로 봤을 때는 말띠분들 이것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금전적으로도 뭐 들어올 수도 있고 나갈 수도 있고 이게 동시에 생길 수도 있고 이런.
원래 음과 양이 똑같이 가는 법인데, 애경사가 이렇게 들어오는 것처럼요.
네. 네.
금전에 있어서도 돈이 들어오면 나가는 일이 있고, 그리고 또 내가 돈에 힘들고 있었는데 여유가 없어서 누군가한테 또 빌리고 일을 하는데도 그게 또 됐다가도 펑크가 낼 수가 있고, 또 생각지도 않았는데 금전이 들어올 수 있는 거야.
네. 네. 아.
근데요, 금전운에 있어서는요, 사람이 누구나 똑같이 내가 노력하고 내가 움직이고 내 자체에서 이루어지는 것도 금전운인 것이지, 내가 집에서 놀고 있으면 뭐 하겠어?
네. 네.
돈 들어와요? 안 들어와. 그 대신 금전에 있어서 크게 파동은 없어요. 그냥 뭐 3월 달이 됐던 2월 달이 됐던 1월 달이 됐던 지나온 것처럼 그냥 무난하게 가요.
음. 네.
그래서 금전 쪽으로 뭐 내려간다?
네.
더 들어온다. 그렇게는 말 못 하겠어.
아, 뭔가 막 엄청나게 급진적인 변화는 없지만 어쨌든 본인이 노력하는 만큼의 대가가 따라오기 때문에 일단 노력을 하는 것과 부지런하게 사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응. 네. 네. 근데 내가 어디서 봤는데 누가 그러대요.
예.
오늘 하루에 충실하고 잘하면은 내일이 또 충실할 수 있고 잘한다고 그러더라고.
예. 예. 네.
<laughs>
맞아요. 사실 그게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지 내가 무언가를 하려는 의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게 그 의지가 또 실천으로 이렇게 바탕이 되면 또 분명히 또 운세에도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하십시오. 너무 막 뭐라 그래야 되나, 우리가 되는 대로 간다라는 말도 있듯이 우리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내가 하루하루 가는 거에 있어서. 그래서 금전운에 있어서는 크게 변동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또 애정운으로 넘어가 볼 텐데 제가 또 여자친구가 말띠예요.
네.
그래서 또 굉장히 말띠의 애정운이 궁금한데 어떨까요?
말띠예요? 그럼 몇 살 말띠요?
올해 33살 됐습니다.
우리 이제 또 말띠분들이요. 4월생, 5월생 애정에서 우리 또 감독님이 물어봤는데요.
네. 예.
크게 변동은 없어요. 근데 여자로 인해서, 그러니까 연인 관계에 있어서 여자로 인해서 남자한테 근심을 줄 수가 있고, 남자로 인해서 여자한테 근심을 줄 수 있다고 그래요.
음. 음. 예.
그리고 또 우리 말띠 33살 분들은요, 내가 있던 자리에서 이직이 보여요.
네.
이직이 보이고 내가 하던 것을 내려놓고 다른 거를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내가 하고 있는 거를 접어야 하는 건가, 아니면 내가 직장에 있어서 변동수로 인해서 움직인다라던가, 이렇게 우리 말띠 4월달 5월달 생일이신 분들 중에서도요.
음. 음. 예. 어. 네.
특히 이제 우리 감독님의 여친이 또 이제 그러면 경오생인가?
그쵸. <laughs> 그쵸.
33살이신 분들은 이직이 보여요. 그러니까 변동, 움직이는 거.
아.
아까 이제 금방 얘기한 것처럼 내가 하고 있는 거를 내려놔야 되는지, 내 직장에서 움직여야 하는 것인지, 그렇다고 해서 꼭 이사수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음. 아.
내 직업, 내가 하고 있는 거에서 변수입니다.
네. 어. 저는 지금 굉장히 선생님 이 답변 들으면서 굉장히 놀랬던 게 실제로 지금 제 여자친구가 이 사업하는 거를 옮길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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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식당을 하는데 이 식당을 접고 다른 장사를 할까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거 네.
네. 근데 원래 입으로 벌어먹고 살아야 돼요. 우리 저기 경우생들은.
아.
왜냐면 한마디를 하더라도 말을 이쁘게 하는 게 있어.
그게 제 여자친구의 제일 큰 장점 중에 하나거든요.
예.
굉장히 신기하네요.
똑같은 말이어도 남들은 기분 나쁘게도 표현할 수 있고, 그런데 우리 저기 경우생 말띠 33살 분들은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우리가 말 한마디 잘하면은 천냥빚도 갚는다고 그러잖아.
예. 네. 아.
그래서 우리 경우생들이 말을 참 이쁘게 표현을 잘합니다. <laughs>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또 좋은 얘기를 해주시니까 굉장히 감사드리네요.
네. 그래도 어떻게 또 오늘 또 여친이 또 말띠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또 그 말띠분들의 건강운을 또 알아볼 텐데, 예.
네. 저기 이제 우리가 4월달, 5월달인 분들이요. 지금 한창 꽃이 피고 우리가 몸을 움츠렸다가 추웠던 날씨가 이제 따뜻하게 져요.
네. 네.
근데 뭐 크게 들어오는 거는 없지만 그래도 감기 같은 거라던가 또 멋쟁이들이 또 있으세요.
네. 음.
우리 또 저기 말띠분 중에서 멋쟁이라고 하면은 쉬운 몇 살인가?
어. 네. 예.
일곱인가?
57 되신 분들이죠.
어, 예, 병오생분들.
66년생. 저희 아버지도 말띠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오늘 감독님 날이네. 저기 옷에 있어서요.
예.
좀 너무 날씨가 좋아졌다고 해서 환절기잖아요.
예.
너무 얇게 입지 마세요. 건강 쪽으로는 내 몸을 잘 챙기자.
음.
이 날씨 변화에 대해서 그런 거지 뭐 특별하게 또 건강에 들어서 4월달, 5월달이신 분들 들어오는 거 없어요.
음.
네.
어. 일단 그 말띠분들 이 4월생, 5월생 분들의 좀 전체적인 운세를 종합해 보면 무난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무난해요.
막 아주 좋은 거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아주 나쁜 것도 없고, 그리고 다만 이제 중간에 뭐 이동이나 변동 같은 그런 게 생길 수 있다는 거, 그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 그 코로나 때문에 말띠분들이 굉장히, 다른 띠도 마찬가지지만 말띠분들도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나쁜 것도 없어요. 그렇죠. 음. 그렇죠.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말띠분들 올 한 해 힘내시라고 이렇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말띠분들은요, 4월달, 5월달이신 분들 크게 변동은 없습니다. 내가 있는 위치가 됐다던가 내 환경이 됐다던가 주변에서 최선을 다하고 내가 움직이면 또 4월달, 5월달도 화이팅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